실내 차량용 공기 청정기 베스트 추천 TOP3. 최근에 실내 및 차량용 공기청정기 JP-700AP를 사용해봤는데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이 작은 기계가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몰랐어요. 공기질이 확실히 좋아졌고 알레르기 증상도 눈에 띄게 완화되었답니다. 소음도 거의 없어서 대화하거나 TV를 보는데 전혀 방해가 되지 않아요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리네요. 블랙 색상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차량에서도 사용하기 정말 편리해요. 버튼 하나로 쉽게 조작할 수 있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이 공기청정기를 통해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. 미세먼지와 오염물질이 걱정되는 분들께 꼭 추천하고 싶어요. 100Z 차량용 자동차 공기청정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. 적당한 크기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더라고요. 작동할 때 소음도 거의 없어서 차 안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. 특히 공기질이 나빠지면 빨간불로 알려주는 기능이 마음에 들었답니다. 필터 교체도 저렴하니 유지비 부담도 적고요. 현재까지는 아주 쾌적하게 운전하고 있어요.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제스퍼 에어피톤 자동차 냄새 제거 공기청정 방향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신차 냄새에 고민하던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죠. 100% 국내산 편백나무 오일을 사용해서 향이 은은하고 기분까지 좋아지더라고요. 라벤더 향은 차 안에서 안정감을 주고 공기청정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미세먼지 걱정도 덜 수 있어요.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차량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주는 느낌이에요. 향의 지속력도 뛰어나서 하루 종일 상쾌한 기분을 유지할 수 있어 만족스러워요. 자동차에서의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으로 적극 추천합니다.